안녕하십니까, 스포츠뉴스입니다. 우리 대학 축구부가 올 시즌 첫 유리그 경기를 승리로 장식했습니다. 축구부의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. 우리 대학 축구부가 지난 이십삼 일 위덕대와의 유리그 개막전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. 지난 시즌 권역 우승을 차지한 우리 대학 축구부는 경기 초반부터 위덕대를 강하게 몰아붙였습니다. 전반부터 경기를 주도했지만 아쉽게도 골로는 연결하지 못하고 있었는데요. 하지만 후반 십팔 분 축구 천재 송호영 선수의 발끝이 빛났습니다. 이천십팔 유리그 영남대의 첫 골이었습니다. 그 후로도 좋은 기회가 있었지만 경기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저희 유비에스는 이번 시즌 유리그 첫 골의 주인공 송호영 선수를 만나보았습니다.
어, 일단 리그 첫 경기라서 좀 부담됐는데 제가 한 골 넣어서 좀 어렵게 이겼지만 그래도 계속 어, 일단 경기를 이겨서 기분이 좋습니다. 어, 제가 치고 가다가 수비수가 한 명이 나왔는데 그때 선수 다리 사이로 볼을 넣고 슈팅을 때려서 골을 넣었습니다. 어, 일단 바쁜 시간 내서 경기 찾아줘서 감사드리고 다음 홈 경기 때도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축구부는 내일 오후 세 시 영남대학교 학군단 운동장에서 대구대와의 경기를 펼칩니다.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지난 이십일 일 저희 유비에스는 깜짝 소식을 들었는데요. 바로 우리 대학 레슬링부가 제삼십육 회 회장기 전국 레슬링 대회에서 단체 우승을 했다고 하는데요. 레슬링부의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. 우리 대학 레슬링부는 지난해 십이월에 열린 제이십팔 회 추계 전국대학 레슬링 대회에서도 총 여덟 개의 메달을 휩쓸면서 단체 우승에 오르는 등 대학 레슬링부 최강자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대학 레슬링부의 선전을 기대해봅니다. 이번 주에도 학우 여러분들을 웃음 짓게 만드는 소식을 가져왔습니다. 다음 주 뉴스에도 기대해 주십시오. 이상 UBS 스포츠 뉴스 김기한입니다.